안녕하십니까. 저는 사랑침례교회 정동수 목사입니다. 저는 지난 삼십일 년 동안 인하대학교 기계공학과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교수로도 일하고 있습니다. 민주주의의 핵심은 정직한 국민 여론입니다. 그런데 인터넷 시대가 되면서 네이버나 다음 같은 공룡 포탈들이 준 언론 매체가 되는 심히 비정상적인 현상이 발생하고 있고, 이런 포탈들의 부당한 댓글 여론 조작 등에 의해서 국민 여론이 심각하게 왜곡되는 지극히 위험한 현상이 대한민국에서 지난 몇 년 동안 발생해 왔습니다. 자유우파 보수 진영의 대다수 시민들은 네이버나 다음 같은 포탈이 한 짓을 다 알고 있고, 이것이 궁극적으로 국민들의 자유를 억압하는 도구로, 전체주의의 도구로 쓰일 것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가 들어선 지 이미 일 년이 지났지만 네이버나 다음은 이것에 대해 전혀 반성할 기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내년엔 특별히 국회의원을 뽑는 총선이 있기 때문에 무슨 일이 있어도 네이버나 다음 같은 좌경화된 포털들이 국민의 여론을 조작하는 일을 하지 못하게 하는 것, 이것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이 중에 이제 가장 시급한 것은 외국 국적을 가진 사람들이 포털에 들어와 의견을 개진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중공과 북한의 댓글 부대가 이런 일을 하고 있으면 온 세상이 다 아는 일입니다. 그래서 포털에 댓글을 쓸 때 반드시 국적을 표기해야 한다는 것이 대다수 선량한 시민들의 요구입니다. 오늘은 이에 대해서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사일 파이낸스 투데이에서 포털 댓글의 국적 표기 진행이 지지부진하다라고 하는 그런 그 제목의 아, 기사를 실어서 이 기사를 낭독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어떤 일을 해야 될까에 대해서 잠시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라인 여론이 특정 국가 출신에 의해 조작되고 있다는 우려가 제기된 것은 이미 수년 전입니다. 네이버와 다음, 카카오 등 국내 인기 포털 뉴스 댓글과 각종 맘카페에는 중국계 여론 조작단이 활개를 치고 있으며, 이런 댓글 세력들은 사회 각계각층을 분열시키고 특정 정당과 유착하여 정치에도 개입하는 행태를 보여왔다는 지적이 꾸준히 나오고 있습니다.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실에 따르면 이미 지난 오월 국회 과방위는 전체 회의를 통해 인터넷 포털, 커뮤니티 등 주요 웹사이트 댓글에 접속 장소를 기준으로 국적을 표시하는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법 개정안을 상정했습니다. 김기현 대표가 지난 일월 이십칠일 이 법안을 대표 발의한 지 약 사 개월 만에 일어난 일입니다. 그러나 야당의 비협조로 국회의 과방위 자체가 열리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이버 역시 정부 여당의 댓글 조작 세력 방지 대책을 내달라는 요구에 별다른 반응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네이버와 카카오가 최근 포탈 뉴스 댓글 시스템 개편을 진행하고 있으나 별다른 효과가 없는 엉뚱한 조치만 했을 뿐 아직까지 댓글에 대한 국적 표시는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 국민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는 사이 최근 네이버 뉴스의 댓글을 보면 조작 세력들이 다시 활개를 치고 있다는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칠 년 전에 중국 우마오당, 이것은 돈을 받고 해외 여론을 조작하는 중국인을 가리키는 말인데 그 폭로 기사가 나왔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내외 일거수 일투족에 대한 가짜뉴스와 함께 특정 뉴스 좌표 찍기 등을 통해 집중적인 댓글을 이들이 달고 있습니다. 이들의 수백 수천 개의 댓글은 국적 표기가 되어 있지 않아 중국이나 북한의 댓글 조작 세력의 공격이 사실이라 해도 현재로서는 속수무책이라는 그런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재 네이버의 댓글창에는 한글 맞춤법이 익숙하지 않은 외국계 세력으로 보이는 댓글이 수백 개가 달리고 있고 한 아이디로 댓글을 수천 개씩 달고 있는 헤비 유저들도 무수히 보입니다. 드루킹 댓글 조작으로 인해 문재인 씨가 이제 대통령이 된 거, 이게 이제 사실로 밝혀졌던 것처럼 에이아이, 이것을 이용해서 자동으로 댓글을 입력하는 흔적도 보입니다. 심지어 자동 번역기를 사용해서 어순이 틀리고 조사의 쓰임이 틀린 그런 형태의 댓글을 단 이런 것들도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여의도 정치권에서는 댓글 조작을 계속 방치하다가 댓글 조작의 아주 작은 증거라도 들통날 경우 네이버는 기업의 존폐를 걱정해야 할 것이라며 지금이라도 성의 있는 대책을 마련해야 할 것이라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네이버나 다음 같은 이런 포털은 이 땅에서 사라져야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미 칠 년 전에 중국 우마오당 이 폭로 기사가 이제 나왔는데 이때 네이버 측은 중국 측에서 오는 댓글의 숫자는 미미하다라고 하는 그 주장만 계속할 뿐 국적 표기를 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명확하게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국적 표기를 하면 결국 중국 쪽에서 들어오는 클릭수가 줄어들어 전체 page view 감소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걱정 때문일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이버 수뇌부가 중국이나 북한의 조작 세력 또는 국내 특정 정치 집단과 관련되어 있다는 불필요한 의심을 받지 않으려면 신속한 댓글 국적 표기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목소리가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마오당이라고 하는 중국 정부가 운영하는 사이버 댓글 공작 부대가 국내 포털까지 침투해서 여론을 조작한다는 그런 주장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대에는 중국 유학생, 조선족 등이 참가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져 있고, 저도 개인적으로 박근혜 대통령 탄핵 때에 이런 그 중국 유학생들, 조선족들까지 나서서 이런 일에 참여했다고 하는 그런 생각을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 중국계 댓글 조작 세력이 대한민국의 최대 포털 사이트 네이버를 공격하지 않았을 것이라는 보장이 없습니다. 중국계 말고도 북한의 선전 조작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국정원 관계자는 김영철이 과거 아, 디도스 공격, 농협 전산망 파괴, 그 다음에 사이버 공격 등을 주도한 인물이라며 내부 결속 및 국면 전환을 위해 소프트웨어 공급망 공격 등 대규모 사이버 도발로 사회 혼란을 유도할 가능성도 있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김기현 국민의힘 대표는 국내 특정 현안 내지 이슈에 대한 여론을 특정한 방향으로 조작하기 위해서 해당 인터넷 게시물에 대해 우호적이거나 비판적인 댓글을 조직적으로 작성하는 집단이 생겨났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온라인 여론이 특정 국가 출신 개인 내지 단체 등에 의해 특정 방향으로 부당하게 유도될 수 있고 조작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법안이 시행이 되면 일일 평균 이용자 수가 십만 명 이상의 주요 웹사이트에서 글 등의 매개 수단을 쓴 모든 사람에게 국가명과 그 다음에 브이피엔, 가상 사설망 등의 우회 접속 여부가 이제 표시가 됩니다. 또 댓글 등의 매개 수단을 쓴 모든 이용자들의 접속 기록과 댓글 등의 내용을 의무 보관한 뒤 관련 정부 부처에 주기적으로 제출해야 합니다. 국민의힘 포탈 위원장이자 태스크포스 공동위원장인 김장겸 전 엠비씨 사장은 포털은 이미 여론 조작에 이용됐거나 이용된 의혹이 있다라고 말하면서 포털의 뉴스 댓글은 쌍방향 소통이란 긍정적 측면이 있지만 여론 조작 세력의 놀이터가 됐다고 주장했습니다. 김도연 국민대 미디어 광고학부 교수는 포털 입장에서는 뉴스 댓글이 무료 콘텐츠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말하면서 악의적 여론이나 괴담은 여론이 출렁이게 할 수 있는 발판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아, 또 다른 분은 기사 노출 적합도를 결정하는 가장 핵심인 뉴스 검색 품질 평가 가이드라인을 내부 직원 몇 명이 만들고 고작 이백여 개의 검색 키워드를 중구난방으로 임의로 선정해서 알고리즘을 엉터리로 학습시킨 것이 발각됐다고 밝혀서 네이버의 또 다른 부정행위를 지적했습니다. 한편 네이버는 특정 댓글이 상단에 배치돼서 여론을 왜곡하거나 혐오 표현이 지나치게 부각된다는 비판에 따라 유월 팔일부터 댓글 이용이 제한된 사용자의 경우 프로필에 해당 상태가 노출되는 것으로 그렇게 이제 만들었습니다. 사용자 프로필의 이용 제한 문구와 함께 운영 규정에 따라 댓글 이용이 제한된 상태입니다 라고 이제 안내되는 방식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네이버의 조치는 댓글 조작을 막는데 아무런 효과도 없다는 것이 대다수 사람들의 중론입니다. 하라는 댓글 국적 표기는 하지 않고 계속해서 엉뚱한 조치를 취함으로써 여당과 국민을 우습게 본다는 지적이 여러 곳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이 공룡 포탈 네이버, 이 네이버를 잡지 않으면은 그러면 여론이 왜곡이 돼서 대한민국의 운명이 바뀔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 이러한 것을 박근혜 대통령 탄핵을 통해서 직접 눈으로 확인했고, 그래서 이번 기회에 특별히 내년도 총선이 있기 전에 네이버나 다음 같은 포탈에서 댓글을 쓴 사람들의 국가를 표시하는 일, 이거 반드시 해야 될 일이니까 네이버나 다음 같은 포탈을 규제하는 이런 정부의 부서에서 댓글 사용 시 반드시 국적을 표기해야 하는 이와 같은 그 안을 경청해서 그래서 곧바로 시행에 들어갈 수 있도록 조치를 취해 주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자유입니다. 이 자유를 지키기 위해서는 여론이 왜곡되는 이런 현상을 반드시 막아야 됩니다. 조만간 이와 같은 법안이 결의가 되고 이렇게 해서 좌경화된 이 공룡 포탈, 네이버나 이런 다음 카카오 같은 것들이 규제를 받고 그래서 국민들의 엄중한 심판을 받는 그런 좋은 일이 속히 일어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